친구들 안녕. 올로 선생님이에요. 자, 오늘부터 친구들이랑 우리 K10에 있는 예제들을 하나씩 같이 만들어 봐요. 친구들 책, 공구함 다 준비됐죠? 자, 책을 공구함 위로 올려놓고 어디를 필 거냐면 짠! 처음 1페이지를 펴세요. 1페이지를 폈더니 펭귄이, 뒤뚱뒤뚱 펭귄이 공놀이, 축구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오늘은 이렇게 뒤뚱뒤뚱 펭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친구들은 공구함 위에 책 올려놓고 반을 접으세요. 자, 한쪽 한 페이지 더 넘겨서 반을 접고 1번을 보고 있으면 돼요. 그럼 선생님은 먼저 1번부터 차례대로 만들고 어떻게 만들면 우리 멋진 펭귄을 만들 수 있는지 이야기해 줄게요. 친구들 눈 크게 뜨고 잘 지켜봐 주세요. 자, 아직 친구들은 만들지 않고요. 선생님 먼저 만들어 보고 준비 시작하면 그때 만들어 보세요. 자, 지금 선생님을 잘 봐야 이따가 친구들 만들 때 슬슬슬슬 잘 만들 수 있어요. 자, 제일 먼저 1번 재료 준비해서 1번 만들어요. 자, 1번 재료 뭐 필요하대요? 친구들 책 보고 알려주세요. 자, 검정색 리벳 몇 개? 자, 2개. 자, 파란색 리벳 몇 개? 2개. 친구들 아직 하지 않고 어떻게 만드는지만 보는 거예요. 자, 제어기 몇 개? 1개. 자, 3x7. 검정색 네모 플레이트 몇 개? 2개. 3x7은 아래로는 하나, 둘, 셋. 옆으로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2개입니다. 자, 여기 보면 3x5가 있는데 이 아이랑 헷갈리면 안 돼요. 자, 1번 재료 다 준비했네요. 1번 만들어 볼까요? 자, 제어기가 서 있는데 똑같이 세워 있어요. 이렇게. 친구들이랑 책이랑 제어기랑 똑같이 세워놔야 돼요. 시작 버튼 있나요? 없죠? 돌려야겠죠? 자, 위에 센서 위쪽에 있고 똑같이 세워놨어요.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제일 먼저. 자, 네모 플레이트를 책이랑 똑같은 모양으로 세워놓고 리벳 위에는 검정색, 아래는 파란색, 리벳이 빨간색 동그라미만 해주면 되죠. 아랫줄 가운데 딸깍딸깍. 자, 반대편도 똑같이, 반대편은 안 보이지만 알 수 있어요. 첫 번째 줄 가운데 아래는 파란색 리벳으로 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를 붙여야 되는데 제어기 똑바로 놓고 위로 이렇게 튀어나오거나 너무 아래로 내려가면 안 돼요. 자, 첫 번째 줄에 맞춰서 딸깍 딸깍. 자, 반대편도 똑같이 딸깍 딸깍. 똑같은 위치에다가 꽂아야죠. 하나는 위에 하나는 아래 이렇게 꽂으면 안 되죠. 자, 1번 다 했네요. 2번. 자, 2번.
뭐가 필요해요? 초록색 리벳 몇 개? 3개. 자, 오렌지색 리벳 몇 개? 2개. 자, 그리고 통통 조인트, 오른 조인트 몇 개? 1개. 자, 5x9 커다란 네모 플레이트 1개, 날씬 일자 조인트 1개. 자, 통통 조인트가 아니라 통통 조인트 1, 날씬 조인트, 통통 조인트 2개 아니라 통통 조인트 하나, 날씬 일자 조인트 하나 이렇게 필요해요. 헷갈리지 마세요. 자, 재료 준비 다 했네요. 뭐 먼저 해볼까요? 자, 먼저 똑같이 빨간색 보면 돼요. 놓고, 자, 오렌지색으로 어디에 꽂혀져 있나요? 하나, 둘, 두 번째 줄 가운데, 두 번째 줄 가운데. 자, 그리고 얘는 어디 꽂혀져 있나요? 꽂혀져 있는 거 두 칸 아래로 하나, 둘, 세 번째. 두 칸 비우고 세 번째 딸깍. 자, 똑같은 위치에 꽂혀져 있죠? 자, 그 다음에 어려워요. 자, 요 오른쪽에 잘 보고 어려우면 책이랑 우선 똑같이 넣어보는 거예요. 자, 주의하실 점은 까칠이끼리 뽀뽀해야 돼요. 까칠이. 그래서 이렇게 내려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초록색 리벳으로 여기에 딸깍 까칠이 반대편 매끈이에 넣어야 돼. 까칠이 no no. 까칠이 반대편 매끈이에 딸깍 넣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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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까칠이끼리 뽀뽀 딸깍 이렇게 해주고 똑같죠? 얘가 이렇게 다라락 다라락 해서 똑같은 위치를 이렇게 잡아줄 수 있어요. 자, 리벳을 넣어야 되니까 일자로 펴준 다음에 똑같은 부위에 책이랑 똑같이 꽂아주고, 자, 이 아이는 여기에 결합이 됩니다. 그리고 얘를 올리면 똑같이 되겠죠? 그리고 합체! 위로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고 똑바른 위치에다 놓고 딸깍딸깍. 됐나요? 자, 2번 끝. 자, 3번 시작합시다. 3번 초록색 리벳 몇 개? 하나. 자, 스페이서 몇 개? 2개. 자, 십자혼 몇 개? 2개. 삼각 플레이트, 세모 플레이트 몇 개? 1개. 자, 이 아이 십자혼을 여태까지는 그냥 꽂았었는데 여기 보니까 혼 스페이스가 들어가죠? 십자혼에 혼 스페이스를 넣어라 이 뜻이에요. 자, 그리고 자, 모터 제어기. 설마 여기 이런 데다 꽂는 친구는 없겠죠? 여기다 놓고, 어머, 눌렸네요. 다시 한번 눌러서 꺼주세요. 자, 반대편에도 혼 스페이스를 십자혼에 넣고 자, 꽂아주세요. 딸깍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삼각형을 여기에다 맞출 건데 이렇게. 자, 보면 니은자 보이나요? 이거 뚜루룩 뚜루룩 하니까 니은자 이렇게 땡, 이렇게 땡. 자, 똑같이 니은자 맞춰서 딩동댕. 자, 이렇게 꽂아도 되고 힘들면 니은자를 맞춰놓고 가운데, 자, 니은자 맞춰놓고 똑바로 놓고 니은자에 맞춰서 딸깍 꽂아주면 꼬리, 펭귄 꼬리가 됐습니다. 자, 4번. 4번 뭐 필요하나요? 흰색 리본 몇 개? 하나. 노란색 리본 몇 개? 두 개. 회색 긴 리본 몇 개? 두 개. 1 by 5 일자 플레이트 3개. 일자 플레이트 3개. 스페이서 몇 개? 1개. 자, 그리고 2 by 5 네모 플레이트 1개. 아래는 2개, 옆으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천천히, 너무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따라하면 금방 할 수 있어요. 자, 4번, 5번이 제일 힘들어요. 4번, 5번은 펭귄의 뒤뚱뒤뚱 다리예요. 자, 여태까지는 빙글빙글빙글빙글 굴러가는 바퀴를 했다면 오늘은 뒤뚱뒤뚱 걸어가는 바퀴를 만들어야 돼서, 아, 바퀴가 아니고 다리를 만들어야 돼서, 십자혼에 고무링 꽂지 않아요. 자, 고무링 없어도 돼요. 고무링 꽂지 않아요. 자, 그러면 한번 천천히 따라해 봅시다. 이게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 보여서 짜잔, 옆에 쉬운 모양으로 나와져 있어요. 하나씩 차근차근 해볼게요. 친구들도 선생님이랑 똑같이 따라해야 돼요. 이따가 할 때. 자, 일자 플레이트 똑같이 놓고 회색 긴 리벳, 별표 있죠? 회색 긴 리벳을 넣어요. 자, 항상 리벳 먼저 넣고 옆으로 눕혔더니 위에는 뭐가 있나요? 혼 스페이서가 있죠? 스페이서를 딸깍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부분은 끝! 이 부분 다 했네요. 여기 한번 해볼까요? 자, 2 by 5 네모 플레이트를 넣고, 자, 오른쪽에 위에 이렇게 올라가져 있어요. 그리고 노란색 리벳 딸깍 딸깍 돼 있죠? 자, 이제 합체하면 되는데 얘도 먼저 할게요. 얘는 이 부분 놓고 몇 번째 있냐면 하나, 둘, 두 번째 있습니다. 짠, 이렇게 됐나요? 자, 이 아이가 여기에 꽂아져 있어요. 자, 책이랑 똑같이 시작 버튼을 이쪽에다 놓고 이제 합체를 해볼게요. 자, 얘는 어디에다 꽂아야 되냐면 여기 보니까 파란색 리벳 위로 하나, 두 번째 파란색 점점점점 보이죠? 어디에 해야 될지 모를 때 위에 그림을 보면 돼요. 파란색 점점점이 여기 리벳 하나, 두 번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딸깍 천천히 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만들어줬던 게 회색 긴 리벳 혼스페이스가 위쪽이고 얘는 아래쪽이죠. 아래가 여기 보면 하나 둘 하나 둘 들어갑니다. 이렇게 딸깍. 그리고 얘는 어디로 가냐면 여기로 바퀴가 돌아가져 있으면 손으로 돌리면 돼요. 요 안쪽에 들어가 있죠. 자, 그래서 이쪽에 딸깍. 그리고 얘는 맨 끝에, 일자 맨 끝에. 자, 헷갈릴 때일수록 책을 보고 천천히 차근차근 하면 요 부분 꽂았고 요 부분 꽂았죠. 펭귄 여기가 앞부분, 다리, 왼쪽 다리가 됩니다. 꼬리. 자, 4번 다 했네요. 이제 5번. 자, 5번 한번 봅시다. 5번도 재료 준비합시다. 흰색 리벳 한 개, 노란색 리벳 몇 개? 두 개. 회색 긴 리벳 몇 개? 두 개. 자, 그리고 1x5 플레이트 몇 개? 3개. 스페이서 몇 개? 1개. 그리고 2x5 플레이트 몇 개? 1개. 자, 재료 준비 다 했고요. 한번 천천히 만들어 볼까요? 여기도 요 부분이 많이 어려우니까 요 부분 한 번씩 봅시다. 1x5를 옆에 얘 먼저 해야지. 똑바로 올려놓고 회색 긴 리벳을 딸깍. 여기 나와 있죠? 여기도 하나 더 회색 긴 리벳을 하나 더 딸깍. 자, 옆으로 눕히면 똑같이 됐죠? 근데 여기 홈스페이스 도넛처럼 생긴 게 위로 딸깍 꽂아서 기다려. 자, 얘 준비합시다. 네모 플레이트에 1x5 놓고 끝으로 노란색 딸깍 딸깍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합체하기 전에 여기 먼저 하고 똑바로 놓고, 자, 무슨 색 리벳? 흰색 리벳이 끝에서 하나, 두 번째, 두 번째 딸깍. 자, 그럼 합체 한번 해볼까요? 파란색 점점점점을 보면 됩니다. 자, 얘는 요거죠. 어디로 갔나? 하나, 두 번째, 두 번째 딸깍. 그리고 요 다리는 여기, 여기죠. 파란색 점점점점 딸깍 하고, 얘는 아까 파란색 리벳 위로 하나, 두 번째, 두 번째입니다. 딸깍. 자, 얘는 자, 요거 끝에 연결 딸깍. 됐나요? 재료도 없죠? 다 썼죠? 자, 그러면 펭귄이 완성됐습니다. 자, 6번은 하지 않을게요. 6번은 안 해도 되니까 6번은 안 할 거고, 할 친구들만 하세요. 선생님 6번 안 해주고, 대신 여기가 펭귄 앞이에요. 그래서 배는 흰색이니까 이걸 넣어도 되고, 선생님 저 초록색 있어요. 초록색 펭귄 만들어줘도 돼요. 자, 여기 놓고 어디에다가 고정을 시켜주면 될까요? 여기 구멍이 뚫려져 있죠? 그 중에 맞춰서 아무데나 딸깍.
딸깍. 자, 눈도 딸깍. 자, 눈 하나는 이렇게, 눈 아직 못 만드는 친구는 없죠? 이렇게. 자, 선생님 시작 버튼이 가려져서 안 보여요. 자, 노란색 리벳으로 딱 됐죠? 코. <laughs> 코예요. 입 이렇게 만들어주신 분 입 붙여줘도 돼요. 자, 그러면 팔은 책에는 기역형으로 되어 있는 선생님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어떻게 움직이나? 오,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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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움직이네요. 자, 한 번 더 눌러서 끄고 두 번 눌러볼게요. 안 움직이네요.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 자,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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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수리 마수리 야! 자, 음악 소리와 함께 앞으로 갑니다. 자, 여기 센서 부분이 있어서 여기 눌러주면 되죠. 오, 잘 가는데요? 오. 자, 이번 세 번 누르면 박수. 자, 조종기로 해볼까요? 5번. 명령을 내리십시오, 주인님 하고 기다리죠? 네, 조종기를 가지고 자, 앞으로 가. 뒤로, 뒤로, 뒤로. 아이고, 아이고, 넘어졌네. 자, 앞으로, 뒤로. 자, 자꾸 넘어져요 하는 건 다리의 방향이 똑같아서 그래요. 이렇게 보면 하나는 앞에 있고 뒤에 있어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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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가거든요. 그럴 땐 얘를 돌려서 짜누면 보이나요? 한쪽은 뒤에 있고 한쪽은 앞에. 그래 놓고, 자, 이제 무너지지 않죠? 자, 우리 교구 중에 보면 이렇게 반구가 들어있어요. 얘를 합체해서 자, 리벳으로 딸깍 딸깍 하면 오, 떼굴떼굴 공이 됐습니다. 자, 한번 축구를 시작해 볼까요? 야, 야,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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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냐 공아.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우. 자, 이렇게 친구들과 한번 신나는 펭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넘어지면 다리를 돌려서 한쪽은 앞으로 한쪽은 뒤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준비 시작! 안녕!